네 배에서 다섯 배 사이로는 무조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중국까지 저희가 진출한다라고 봤을 때는 총액 기준으로 최소 여섯 배에서 여덟 배 이상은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삼 년차 스타트업 힌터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사 정하윤이고요. 저희 회사는 프로그라는 서비스를 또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한정판 신발을 또 한정판 옷들도 한정판 물건들을 거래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저는 진짜 저희 세대가 잘 먹고 잘 살려고 만든 회사거든요. 그래서 이 자체가 문화가 돼서 좀 다른 회사들한테도 좀 영향을 주고 또 저 같은 기업인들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만든 게 이 회사고, 저희 서비스는 또 이런 엠지 세대들이 잘 즐길 수 있는 뭔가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나온 게 저희 프로그라는 서비스입니다. 제가 가장 혁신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 이건 우리만 갖고 있을 수 있는 거, 마니악한 거를 저는 무조건 혁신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여자들도 운동화 되게 좋아할 수 있고, 여자들도 축구를 좋아할 수 있고, 뭐 남자들도 또 요리를 좋아할 수 있고, 이런 뭔가 아니면은 문화에 대한 벽들을 그냥 깨고 누구든지, 저희 엄마도 신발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육십 대도 뭐 구경할 수 있고, 또 어린아이들도 쉽게 볼 수 있는 스트리트 문화도 우리가 일반 대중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만들고 싶어서 이런 서비스를 출시를 했습니다. 특정 집단들만 가지고 있던 어떤 문화, 이게 조금 가치가 있는 문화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대중들이 좀 진입한 게 되게 어려웠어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고, 또 진입도 진입장벽을 좀 낮추면서 아무나 즐길 수 있고, 또 이 가치를 또 인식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일단 만든 게 바로 이 프로그라는 서비스입니다. 제가 일단 신발이랑 뭐 옷 이런 걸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뭐 제 동생도 엄청나게 매니악한 친구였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쭉 봤어요. 이 시장이 뭐고는 몰랐지만 이걸 되게 목을 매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것도 이렇게 알고는 있었는데, 여행을 갔다가 이제 유럽에서도 인기가 많다는 거를 깨달아서 아, 이건 그럼 되게 글로벌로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과, 그래서 데이터를 추적하고 보니까 시장은 되게 큰 거예요. 근데 플랫폼은 전혀 없이 굉장히 구시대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이거를 문제를 조금 해결하고 싶다는 것도 물론 그 서비스 만들기 전에 이런 저의 동기부여가 좀 됐던 것도 있고요. 기존의 가장 큰 문제점은 판매자랑 구매자 사이에 사기 거래나 아니면은 갈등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자는 이게 가짜 같다 이래버리면 또 판매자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지? 약간 이럴 수가 있고, 또 거꾸로 판매자 입장에서는 구매자가 갑자기 뭐 네고를 한다던가 가격을 뭐 이렇게 굉장히 싸게 뭔가 바-, 내려고 한다던가, 거래하는 상황 자체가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직거래로 뭐 만나서 거래를 하, 하더라도 현금으로 거래해야 되고 이러는 게 또 구매자 입장에서도 불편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아직도 사실은 중고거래가 다 그런 직거래를 한다던가 아니면 택배거래 직접 연락해서 한다던가 한다는 그런 것들이 저는 제일 큰 문제점은 그냥 그 불편함이라고 생각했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정품인지 가품인지 인증을 해줄 수 없다는 거, 그게 두 번째로 가장 큰 불편함이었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창업을 하고 이게 생각보다 정말 돈이 많이 드는구나, 사람들한테 임금을 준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좀 깨달아서 처음에 좀 그게 조금 힘들었었는데, 서비스가 출시하기 직전에는 진짜 이 서비스가 뭔가 대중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크게 있었어요. 부딪혀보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진짜 다들 되게 무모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무모하게 도전하니까 또 이렇게 길이 열리고 또 재미있게 또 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유저분들하고 소통을 되게 많이 한다는 게 또 저희 브랜드의 장점일 것 같은데, 정품을 인증해 줄 수 없냐, 나 이거 개인 거래 했는데 가품 같다, 확인 좀 해주면 안 되냐 했을 때 이천십구 년도에는 저희가 이거를 저희가 할 수 있을까? 못하겠다 하다가 이십 년도 들어와서부터는 굉장히 많이 알앤디를 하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부터는 구월부터 만든 그 개구리의 손맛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게 이제 정품을 인증해주는 서비스. 가품이면 소견서를 써드리고요. 근데 가품일 때 어떤 버즈를 조금 해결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단 일 대일 문의도 굉장히 빠르고요. 또 고객들이 저희한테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고객의 목소리를 낼 때 고쳐주는 브랜드는 많이 없잖아요. 근데 저희는 제깍제깍아 이거는 그러면 더 좋게 이렇게 반영해 드렸습니다 라고 피드백을 드리니까 그걸 보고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패키징도 굉장히 저는 선물 받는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사람이 항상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어떤 끝에는 본인의 감성이 개입을 하잖아요. 그걸 받을 때 내가 기분이 좋아서 아, 나 다음에도 여기 꼭 써봐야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싶었어요. 맨 처음에 출시했을 때도 패키징으로 엄청 유명해졌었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업계 디폴트가 돼서 <laughs> 지금은 뭔가 크리스마스면 그에 맞는 패키지가 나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재미있게 어 뭔가 손으로 받을 수 있는 걸로 고객한테 감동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컨텐츠 자체로 굉장히 브랜드를 이렇게 팍 띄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건 아니고요. 그냥 저는 신발 정가품을 이렇게 알려주자, 쉽게, 그리고 되게 쉽게 다가가자, 신발 어려운 거 아니다 이렇게 알려주려고 했었던 건데, 두 가지가 같이 시너지를 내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의 물론 가장 강한 수 중에 하나가 또 저희 컨텐츠인 거고, 저희 고객한테 저희가 쉽게 또 공지도 드릴 수 있고 뭔가 이벤트도 알릴 수 있고 이런 되게 좋은 창구로 쓰고 있습니다. 글로벌 단위로 가장 큰 기업은 스탁엑스라고도 알고 있고 몇 조 단위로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 시장에 진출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물론. 그렇지만 가장 큰 bottleneck은 아마 검수에 있을 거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굉장히 까다로운 고객님들을 어떻게 니즈를 충족할 수 있을까가 아마 그 다음 bottleneck이지 않을까. 근데 저희는 검수 신뢰도를 확실히 저희가 많이 올렸던 것도 있고, 저도 스탁엑스 되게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구-, 기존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스탁엑스의 선입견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걸 깨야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객 단가가 어, 건당 평균 삼십오만 원 정도 되고요. 사실 프로덕트가 똑같잖아요. 물론 인증해주는 기관들은 다 다르지만, 그래서 영 퍼센트 수, 수수료인 여러 대기업의 자회사들이 나왔을 때 저희가 되게 많이 툭 기세가 꺾였어요. 시월 달까지 쭉 내려가다가 구월 정도, 시월 초반까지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 헤비하게 구매하시고 또 헤비하게 판매하시고 그런 분들이 돌아오시면서 지금은 거의 월 평균 한 오월 기준으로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오월 기준이면은 한, 한 삼, 사천 건 정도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건 전 되게 좋은 지표라고 생각해요. 근데 왜 그럴까? 왜 다시 이걸 쓸까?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왜 쓰냐고 물어보면 하시는 답은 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서비스 고객 만족인데, 이제 다른 데에서는 굉장히 불쾌한 걸 경험하셨던가 아니면은 그냥 좀 만족스럽지가 못하던가 그냥 이걸 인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안 간다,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다시 그냥 저희 걸 편하게 쓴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서비스의 본질이 그냥 고객 감동이나 고객 서비스지 않나, 얼마나 신뢰를 좀 잘 줄 수 있나, 이렇게 저희도 생각하고 있어서 쭉 돌진하고 있습니다. 프로그 서비스 본질은 일단 고객 감동, 고객한테 얼마나 잘 편리하게 또 거래하고 거래가 끝날 때까지도 저희가 씨에스팀이 되게 많이 운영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얼마나 잘 만족도를 확보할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 두 번째는 물론 검수 신뢰도, 이건 약간 너무 당연해져서 원래는 이게 일 등이었다가 이 등을 밀려난 건, 검수 신뢰도라는 거는 플랫폼이면 그냥 이제 믿게 되시는 것 같아요. 설마 플랫폼인데 가품 나면 또 니네가 알아서 하겠지, 약간 이런 게 있어서 뭔가 너네가 정책으로 우리를 지켜주겠지라는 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서 검수에 출중한 없던 사람이 나타나서 막 이걸 다 봐준다, 어 그럼 난 이 사람 때문에 여기 쓴다라기보단 흐름이 바뀌어서 난 여기서 썼을 때 기분 좋을 수 있을까? 여기서 이렇게 내가 고객 문의를 하면, 일대일 문의하면 바로바로 답이 오나? 여기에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본질은 고객한테 얼마나 만족을 줄 수 있는가고, 만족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 전체 연평균 성장률이 뭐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비춰지지만 저희는 사실 월평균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었거든요. 굉장히 bulk up을 헐크처럼 막 하고 있는데, 이렇게 bulk up 될 걸 예상한 다음에 이걸 충분히 저희가 다 해낼 수 있게끔 팀별로 운영하게 만들거든요. 지금까지 쭉 그렇게 운영을 해왔고, 앞으로도 또 저희가 이만큼 성장할 거다 하면 계획성 있게 또 미리미리 준비할 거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누적 다운로드 수는 지금까지 이십삼만 정도 되고, 어, 저희 정식 버전 앱은 십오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저희가 재미있는 지표는 더블유에이유랑 엠에이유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 그래서 주에 한 번씩 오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 꾸준히 꾸준히 계속 온다는 얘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저희 앱을 쓰는, 실제로 뭐 사용하고 쓰시는 분들은 어, 월평균 한 오만에서 육만 사이고요. 근데 그분들이 다 사시는 건 아니고 눈팅을 되게 많이 하시지만 그분들이 구매하시는 거는 월평균 한 사천 건, 삼천 건, 사천 건 정도 되는 걸로 저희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 뭔가 어, 되게 친근하다, 친구 같다. 다들 외롭잖아요. 그래서 <laughs> 친구 같은 어떤 브랜드로 마-, 자리매김하고 싶고 즐거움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는데 그 해소할 수 있는 공간 중에 하나가 됐으면 좋겠는 게 바로 프로그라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 뵙긴 했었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아, 이게 우리가 힘들 때나 아니면은 뭔가를 쉐어하기가 되게 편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곳이랑 고민 중에 그곳에서 다른 또 하우스랑 같이 하는 게 어떠냐고 하셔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를 했었거든요. 굉장히 오랫동안 왔다 갔다 뭔가 정보 교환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성장할 수 있을까? 아니면은 어, 저희는 또 거꾸로 여기다가 우리가 받아도 되나? 의사결정하고 나서부터는 되게 빨랐는데 결국에는 저희가 어, 투자받고 나서도 저는 임무가 계속 성장을 시켜야 되는 거고 저희가 어떤 걸 이뤄내는지 보여줘야 돼서 약간 그런 지표들도 지금 계속 공유를 하고 있고 뭔가 원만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Pre-Series A는 이천이십 년 이월에 마감을 했었고 어, 저희가 지금은 시리즈 A 단계에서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정도의 규모의 투자를 유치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저희가 마감하려고 하는 시기가 상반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스니커, 그 다음에 의류, 그 다음에 또 뭐 계속 계속 기능을 붙이면서 일단은 국내에서는 엠지 세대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이게 한정판 뭔가를 거래만 할 수 있는 어떤 어, 뭐 재미없는 그런 서비스, 주식 같은 서비스가 아니라 그냥 누구나 와서 즐기고 놀다가 갈 수 있는 그런 놀이터 개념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중국어 버전 사이트를 만들어서 유통망을 뭔가 확보하는 것을 조금 주력으로 삼을 거고, 또 저희가 광고단 되게 많이 알려야 되잖아요. 대중들한테도 많이 알리고 그런 쪽에 저희가 아마 자금이 사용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정말 제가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게 저희 검수센터 확장인데, 제가 물량이 많이 늘어날 때 검수센터가 또 많이 capa가 또 커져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내부적으로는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구분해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컨텐츠로서도 조금 파워를 좀 더 키워서 유튜브 구독자도 한 십만 이상으로 만드는 게 또 저희 목표 중에 하나고요. 저는 가장 중요했던 건 사실 영 퍼센트 수수료를 가지고 대기업들이 들어왔을 때 프로그는 어떻게 버틸까가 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저희가 발견했던 거는 정말 소중하게도 흔들리지 않는 핵심의 고객들을 저희는 보유를 하고 있고 꾸준히 수수료를 받으면서도 계속 방어했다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한테 굉장히 브랜드 로열이 높은 이제 customer들이 있다는 게 저희의 가장 핵심 장점이고, 유튜브 컨텐츠도 확보하고 있는 게 저희의 가장 또 다른 장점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장점들을 쭉 가져간다면 굉장히 이것들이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국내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이천이십일 년엔 현재 기준보다는 뭐 네 배에서 다섯 배 사이로는 무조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중국까지 저희가 진출한다라고 봤을 때는 총액 기준으로 최소 여섯 배에서 여덟 배 이상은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초기 스타트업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대표자가 어떻게 이 회사를 끌고 나갈 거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팀 분위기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대표자의 행동이나 어떤 분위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되게 침착하면 침착해질 거고 회사 전체적으로. 근데 저는 좀 그렇지 않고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대응하고 발로 뛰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저와 함께 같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정판 거래 시장을 이끌고 있는 프로그 기억해 주세요.